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니크 국뽕 카트가 등장했습니다. 태극 X 유니크 파츠 팔이 등장을 했는데요. 그리고 카트에서 국내 최초일 겁니다. 이 카트 body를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를 해볼 건데요. 부스터 파츠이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은 개인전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바로 만나볼게요. 졌어. 유니크 태극 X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친구들은 레전드 태극 X고요. 저는 유니크죠. 그래서 이 친구들보다는 솔직히 좀 부스터 길이가 많이 길 거예요. 그래서 빌드에 관한 것도 많이 이득을 볼 수 있겠죠. 개인전은 솔직히 부스터 길이가 엄청 중요해. 팀전은 솔직히 필요 일도 없는데 얘는 엄청 필요해. 부스터를 잃어도 괜찮아. 모으면 되지. 음... 여러분들이 태극을 많이 과소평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도 함께 국뽕에 빠져보면 어떨지. 아, 그렇다고 뭐 물론 유니크를 장착을 해라? 뭐 이거는 아니에요. 그냥 어떤가 싶어서. 아, 근데 확실히 긴데? 기다려라, 노란색 다오. 넌 잡아준다. 어, 근데 진짜 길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기존의 태극이랑 비교할 때는 엄청 달라졌어. 와, 이게 부스터 길이에 따라 이렇게 변하는구나, 차가. 좀 많이 변하네, 얘는. 전에 썼던 파라곤은 잘 몰랐는데 얘는 티가 확 난다. 이런 말하면 안 되지만 확실히 안 좋았던 카트에다가 장착을 하니까 더욱더 뚜렷하게 <laughs> 보이는 것 같아, 부스터 길이는. 자, 이렇게 첫판 마무리합니다. 졌어. 태극 X 하면 역시 트랙도 더블유케이씨 코리아 서킷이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전 국뽕에 빠지는 날이네 오늘. 근데 나는 솔직히 이런 사람이 등장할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유니크 파츠 팔이나 장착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란 생각은 못했어. 솔직히 장착을 해도 일이나 이 정도는 장착을 할 수 있는 리스크가 되는데 팔 정도는 와, 이거는 엄청 사랑하는 거거든, 태극 X를. 넥슨이 이 영상 보면 이 사람한테 태극 X 한, 한, 난 세네 대 정도는 넣어줘야 돼. 선물함으로. 고맙다는 뜻에서. 아, 유니크를 여기다 이렇게 넣는 사람이 어딨어? 나도 못했을 것 같긴 해. 와, 근데 이 사람은 허...
오, 근데 야, 진짜 좋아졌는데 얘? 남들은 이제 드리프트를 막 잔드립을 넣을 때 나는 안 넣어도 되니까 엄청 편해. 오, 오, 이제 붙는다, 이제 붙는다. 아, 이게 부스터길이라고! 크, 달달하네. 빌리지 남산 달려볼게요. 오늘따라 다워가 엄청 귀여워 보여. 어, 근데 잘 몰랐는데 태극에 은근히 다오가 잘 맞네. 디즈니가 잘 맞을 줄 알았는데 이 태극 X에는 이 다오가 찰떡궁합이네. 오케이, 가자고. 자, 천천히 잡아주면 돼요. 와우! 일단 이런 스무스함? 이 길이 때문에 내가 더 이득 볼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사람은 진짜 닉네임 이거 유니크 태극 X잖아. 이거 살려가지고 나중에 컨셉 잡고 다녀도 되겠다. 어, 진짜 마, 마, 만약에 나, 나머지 파츠까지 다 유니크면은 이 사람 진짜 인정해줘야 돼. 만약에 몇 개월 뒤에 영상이 올라가는데 이분 계정이 all unique다. 야, 이거 인정해준다. 진짜. 어, 근데 야, 진짜 좋아졌다. 자, 이 구간. 음, 너네 따라와봐. 형 일직선이야. 너넨 드립 꺾지? 응, 난 일직선. 아행, 대대. 좋았어. 가자. 이 포레스트 대관령 달려볼게요.
리그 모드 보여주세요.
태극을 타고 리그 모드라 간다. 오! 지금 살짝 여기가 지금 태극 리그라고 생각을 하고, 어, 태극 X 리그라 생각하고, 어, 자, 또 집중하면 이제 말이 없어지거든요? 일단 말을 했다는 걸 일단 집중 안 한다는 마인드고.
어, 보라색 다오 잘해. 거의 누가 보면 우리 파워레인저야. 어? 파워레인저는 빨간색이 에이스잖아. 거의. 그 다음에 이제 항상 파워레인저 보면은 하얀색이나 검은색이 이제 잘생긴 애들이었어. 녹색은 이제 뭐였더라? 녹색은 왜 코미시밖에 생각이 안 나냐? 어, 좋아. 오, 길어. 아, 이거 하나로 근데 웬만한 차도 좀 애매한데. 오! 와우! 가자. 이번 트랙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달려볼게요. 아, 일단 초반에 치고 나왔다는 거. 게임이 살짝 흐름이 바뀌었다는 거지? 어, 유니크 부스터를 앞세워서. 아, 근데 이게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야, 전에 타던 태극이랑은 확실히 달라. 부스터 하나 바뀌었다고? 어, 태극 좋은데? 그럼 이제 댓글에 그런 글이 있겠지. 상현님 태극 진짜 좋아요. 그럼 상현님 태극만 타고 다니세요? 아니요, 파라곤 탑니다. 네. 아쉽게도 본 계정에는 태극이 없어요. 삭제를 당해가지고. 코리아는 있다. 코리아 나인. 어, 근데 진짜 솔직하게, 야, 나쁘지 않아. 어, 지금 내가 이거 태극을 엄청 막 띄워주는 게 아니라, 이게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던 태극 성능이 있잖아요? 그 성능보다 훨씬 좋아. 이제야 좀 레전드 등급 다워진 카트 같아. 맨날 이제 뭐 레전드 등급이지만 뭐 애들이 뭐 일반 등급보다 못하다 맨날 깠는데, 유니크를 장착하니깐 레전드 나와졌다. 어허. 자, 와우. 오, 괜찮, 엄청 괜찮은데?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태극 X 유니크 등급을 만나봤는데요. 아, 유니크 등급은 안 타지. 자, 이렇게 오늘 유니크 태극 X를 만나봤습니다. 태극 X가 드디어 이름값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카트바디였고 국내 최초였고 국내 유일한 유니크 태극 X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